우리 예비후보님들은 앞에 뭐 명찰이 있지만 나중에 저 홍익표 원내대표님한테 또 그 지도부 인원이시니까 잘 보여야 되니까 돌아가시면서 간단하게 본인 소개하는 시간 드릴 테니까 본인 소개하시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청년 예비 후보님도 오시네요.
자, 올려.
아, 그러니까 핵심 당원분들이 예비 후보님들이시군요.
자,
어. 꼭 이런 자리에는 우리 민주진영 유튜버들 좀 많이 왔었어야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우리 은행 좋으시면 우리 의원님들께서는 뭐 오늘 뭐 주로 마이크로 오셨기 때문에 아마 준비한 따로 모두 발언 없으실 거고, 돌아가면서 우리 예비후보들 짧게 소개하고 그때까지만 저희가 언론 공개하고 그 이후로는 비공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비 후보님들 소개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양해해 주십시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의원님 오셨다.
어, 오셨다.
아유, 안녕하세요. 잘 계셨습니까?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잘 지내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잘 지내십니까? 예.
이재명 예비 후보님.
정, 정, 정대행님, 그 단톡방에 슬로건을 좀 내려주세요. 오픈하면 안 돼요.
정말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멀리서 와주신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 오늘 경남에서 아침에 엠비씨 경남 인터뷰 들으셨습니까?
예.
아니, 예비후보 못 들으셨어요. <laughs> 예, 오늘, 오늘 굉장히 경남 현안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지적해 주시고, 특히 우주방사청 때문에 뭐 민주당이 발목 잡았다고 막 헛소리하는 국민의힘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팩트에 기반해서 아주 제대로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오늘 양산에서 또 통사 일정 마쳐주시고 문 대통령 예방하시고 또 오셔서 조선업 산업 간담회도 하시고 오늘 또 이렇게 저녁에 예비후보자들과 간담회도 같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뭐 다 이름표도 있고 하긴 하지만 우리 열심히 이번 총선에서 경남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민주당이 윤석열 정권 심판하는 국민의 마음에 흡족한 결과를 내겠다는 의지를 두고 계신 우리 후보님들 한 분 한 분 좀 짧게 소개해 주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서 카메라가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사진 한번.
아, 그럴까요? 예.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먼저 한번 단체 사진 찍고 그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왜 지수쌤이 떠오르지? 이분을 벌써? 음. 왜 이분을 벌써 왜 지수쌤이 떠오를까?
네. 깊으신 분 내려가요.
예. 아, 아, 여러분 다 모셨습니까? 예, 예, 예. 예, 뒤로 가면은 제가 이 층에 있으니까, 예, 예. 자, 한번 폼나게 한번 찍고, 그 다음에 한번 화이팅 외치면서 한번 찍겠습니다. 먼저 사진 찍겠습니다. 그리고 화이팅은 제가 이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운데
자, 앞에 보시고, 자, 찍겠습니다. 자, 이제 손 들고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민주당 한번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경남 총선 압승하면 화이팅입니다. 경남 총선 압승! 화이팅! 압승! 화이팅! 압승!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 마치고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갈상돈 후보님께서 짧게, 많이 기시면 안 되니까 짧게 본인 소개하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주갑 지역위원장이었고요. 지금 진주갑 국회의원 예비후보 갈상돈입니다. 오늘 먼 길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서초을 지역도 만만치 않은데 이게 남 선거운동 해줄 처지가 아닌데 이렇게 원내대표님 살신성인의 자세로 이렇게 저희들 돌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서초을 그리고 경남 지역 전 지역위원 아, 저 후보들이 정말 압승을 할 수 있도록 잘 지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원내대표님. 양산갑 어, 예비후보 이재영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압승해서 펄펄 나는 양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백오십세 개 지역구 중에서 법정선거 비용이 제일 높은 밀양 밀양 함안 창녕 전 지역위원장 김태하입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산청, 함양, 조창, 합천 전두환의 고향입니다. 세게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반갑습니다. 어, 저는 우리 김종길 후보와 함께 열심히 싸워서 필승을 해서 반드시 진해에 민주당의 깃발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내대표님 창원 방문을 갖다 환영합니다. 감사하고요. 저는 그 한 이십오 년 동안 중앙당에서 당직 생활을 하다가 이천십오 년 여기에 내려와가지고 총선에 지금 두 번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고요. 이번에는 단디해서 꼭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새로운 마산 이재시장 마산 마포구 예비후보 이옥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통합의 큰 정치를 꿈꾸는 창원 성산 허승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삼일오와 십일팔의 고장 민주성지 마산 해운구 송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창원의 시작 네, 의창구 예비후보 김지수입니다. 과부사정 홀아비가 안다고요. 우리 험지에서 출마하시는 <laughs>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께서 정말로 어려운 지역입니다. 경남에 많은 관심 주시고요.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직무대행의 역할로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후보자가 중에 지금 아직 저희 지역구는 후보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내대표님께서 제발 좀 지역구는 통영 고성 지역위원회입니다. 제발 우리 후보가 나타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지금 현재 경남에서 가장 젊기도 하고요. 부울경까지 확장해도 가장 젊은 후보입니다. 구십 년생이고 어, 서른다섯 살입니다. 어, 우리 대표님, 저는 첫인상이 이천십육 년 총선 끝나고 나서 산자위 간사할 때 그 바로 옆자리가 누구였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김경수 지사가 국회의원 때 예, 기획으로 같이 들어가서 그때 비서라면서 뒤에서 보면서 아, 정말 젠틀하고 멋있고 잘생겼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예, 김 지사 계셨죠. 예, 예, 예. 아,
그리고 두 번째 제 기억은 이전에 한 팔월인가 구월 달인가 그때 청년들 좀 당내에서 여러 가지 좀 곤욕을 좀 치르고 있을 때 저녁에 불러서 어, 술 한잔 기울이면서 힘내라고 이야기를 해줬던 그때 같이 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예.
열심히 뛰고 있고요. 어, 직전에 경남도지사 선거 나갔었고 사 년 동안 경남도의원 했었던 신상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예, 저는 그 진주을 예비후보 한경호입니다. 어, 그동안에 진주에서 수십 년 동안 국회의원을 한 번도 뵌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확실하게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정 화이팅! 창원시 진해구 예비후보 진해혁신 젊은 경제인 김종길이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거제 변광용입니다. 거제에서 이겨야 민주당이 압승하고 경남이 승리할 수 있다, 승리한다는 확신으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열심히 뛰고 계신 후보님들 선전을 바라면서 오늘 또 함께해 주신 홍익표 원내대표님과 좋은 간담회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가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우리 늦은 시간에 함께해 주신 우리 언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음, 모두 발언이 없으시네.
예.
혹시 뭐 다른 그림 필요하신 분 있으십니까?
예.